북한이 20일 오전 7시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2발, 그리고 앞서 18일엔 역시 동해상으로 장거리 탄도미사일 1발을 발사하는 등 도발을 잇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미는 지난 19일 우리 공군 F-35A와 F-15K 전투기, 그리고 미 공군 F-16이 카디즈로 진입하는 미국 B-1B 전략폭격기를 호위하면서 연합 편대 비행을 실시하는 방식으로 연합 비행훈련을 펼쳤습니다. 한미 국방부가 오는 22일 미국 워싱턴 DC에서 북핵 위협에 대한 군사적 대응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 제8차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을 개최합니다. 이 자리에서 한미 양국은 정보 공유와 협의 절차 등에 대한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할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합동참모본부가 북한이 지난 18일과 20일 잇따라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20일 오전 7시부터 11분까지 북한 평안남도 숙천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한 단거리 탄도미사일 2발을 포착했으며 미사일은 각각 390여 킬로미터, 340여 킬로미터를 비행 후 동해상에 탄착했고 세부 제원은 정밀 분석 중입니다. 북한은 지난 18일에는 오후 5시 22분경 평양 순안 일대에서 ICBM 화성 15형을 고각으로 발사했으며 미사일은 900km를 비행하고 동해상에 낙탄했습니다. 한편 한미는 지난 19일 한국 공군의 F-35A와 F-15K와 미 공군의 F-16이 한국 방공식별구역으로 진입하는 미국 B-1B 전략폭격기를 호위하면서 연합 편대 비행을 하는 방식으로 훈련을 하며 작전 수행 능력을 높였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17일 국회 국방위 전체회의에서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전투형 강군으로 군의 체질을 바꿔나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날 업무보고 자료에서 올 11월 군 정찰위성 1호기를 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국회 국방위 전체회의 인사말에서 전투 임무 위주로 부대를 운영하고 실전적인 훈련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풍토를 조성하는 한편 대적 필승의 정신전력을 극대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단체에 포함되어 있던 소방대를 개별 주체로 명시하는 등 관련 제도를 정비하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뢰 제거 등 지뢰 대응 활동에 관한 이승범 국제정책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군을 전투형 강군으로 변화하기 위해 도출한 5가지 핵심 과제를 업무보고를 통해 보고했습니다.
오늘 귀중한 시간을 할애해 주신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지휘관 중심의 전투 임무 위주 부대 운영 확립과 적 도발 시나리오에 입각한 실전적 교육훈련 강화, 대적 필승의 정신전력 극대화, 전투력 발휘 보장을 위한 전투형 지속지원 보장, 전투형 인재 육성을 위한 인사 운영 혁신입니다.
체계를 운용하는 그 제대별로 훈련은 계속하고 표현한 부분은 합참 차원에서 지상, 공중 전력을 통합해 감사 말씀드리며 보고에 앞서.
국방부는 이달 중으로 핵심 과제를 구체화한 뒤 다음 달 개최 예정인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국방부의 지침과 추진 계획을 하달하고 군별 추진 방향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전반기 연합연습 계획도 밝혔습니다. 3월 중에 4일 동안 위기관리 연습을 하고 11일 동안 본연습을 하는 등 15일에 걸쳐 연습을 진행합니다.
1부와 2부 구분 없이 11일 동안 연속으로 연습하면서 지휘관과 참모의 계획 수립과 결심 절차 전 과정을 완전성 있게 연습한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방위사업청은 이번 국방위 업무보고에서 올 11월 군 정찰위성 1호기로 전자광학과 적외선 위성을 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KF-21 최초 비행 시험 성공과 방산 수출 허건영 국방기술품질원장입니다.
일명 4.25 사업으로 불리는 군 정찰위성 사업은 북한 미사일에 대응해 고성능 합성 개구 레이더를 탑재한 위성 4기와 전자광학, 적외선 탑재 위성 1기 등 중형 정찰위성 5기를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이와 함께 비교적 재방문 주기가 긴 중형 위성을 보완할 초소형 위성체계 검증을 위한 시제 제작도 2분기 안에 착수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한반도에서의 북핵 위기가 발생했을 때를 가정해 한미 양국의 국방부가 대응 개념과 절차를 발전시키는 연습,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이 오는 22일 미국 국방부에서 개최될 계획입니다. 이번 연습에는 허태근 국방정책실장과 미치게 시타르트 모한다스 동아시아 부차관보, 리차드 존슨 핵 WMD 대응 부차관보 등 한미의 핵심 관계관들이 참석합니다. 북한의 핵 위협에 중점을 두고 한미 양국이 정보 공유와 협의 절차 등 미국의 확장 억제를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들을 심도 있게 논의할 계획입니다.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 이후에는 조지아주 킹스베이에 있는 미 핵잠수함 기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확장 억제 수단 운용 연습은 지난 2011년 11월 미 전략사령부에서 처음 개최한 뒤 지금까지 7차례 진행했고 지난해 54차 SCM에서 북핵 사용 시나리오를 포함해 연례적으로 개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국방장관 회담을 위해 아랍에미리트를 방문 중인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현지에 파병된 아크 부대를 찾아 격려했습니다. 이종섭 장관은 간담회에서 이역만리 타국에서 헌신하고 있는 모든 장병들에게 최고의 찬사를 보낸다며 여러분의 땀방울이 대한민국과 UAE 간 신뢰와 협력의 상징이 되고 있다고 치하했습니다. 이어 남은 한 달여 기간 건강하고 안전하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크부대는 군사훈련 협력을 위해 2011년 처음 파병됐으며 UAE군의 정예화와 특수작전 수행능력 향상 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육군 7포병여단 번개대대가 K9A1 자주포 포탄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훈련을 참관한 미 2사단 강철 포병대대는 K9 자주포의 성능과 장병들의 운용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이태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연천군의 포병사격 훈련장. 사격 명령에 맞춰 K9A1 자주포 6문이 일제히 포탄을 발사합니다.
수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에 포탄이 정확히 명중하며 폭발이 일어납니다. 지난 16일 육군 7포병여단은 경기도 연천군에서 포탄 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K9A1 자주포가 진지를 점령하고 무인 항공기와 표적 탐지 레이더 등 탐지 장비로 적의 위치와 규모를 파악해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오늘 전포대장으로서 두 번째 사격이었는데 첫 번째 부족했던 점을 보완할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고 또한 미군에게 우리 K9의 위력과 다양한 기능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주포의 탄약이 떨어진 상황이 주어지자 K-10 탄약 운반 장갑차로 탄약을 재보급하기도 했습니다.
주둔지에서부터 간부 교육훈련, 그리고 주특기 훈련 숙달을 통해서 오늘 포탄 사격을 성공적으로 한 거에 대해서 대대장으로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 또한 미 강철대대 장병들이 함께 훈련에 참관하고 함께함으로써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이해서 앞으로 함께 임무수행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날 훈련에는 미 2사단 한미연합사단 스트라이커 여단 강철 포병대대가 사격 전 과정을 참관하며 K9A1 자주포의 성능과 번개대대 장병들의 운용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강철 포병대대장 러셀 커밍스 중령은 K9A1 자주포가 최고의 무기체계이고 번개대대는 한국을 수호하는 특출나고 모범적인 장병의 예시라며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어떠한 세력들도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연합부대의 총력적인 전투력을 맞이할 것이라며 대비태세 확립을 다짐했습니다.
Our combined training with our ROK counterparts reinforces the alliance. This is the most powerful alliance in the history of the world is when it comes to lethality and effectiveness. And our soldiers and Iraq soldiers being able to train like this just reinforces that strength. And it's a warning to any adversary should they try anything that we will fight with the full weight of our country and the Republic of Korea against any aggressor.
이번 훈련은 K9A1 자주포 36문이 투입돼 번개대대와 태풍대대가 다른 장소에서 같은 표적을 향해 사격을 실시했으며 장병들의 결전태세를 확립하고 화력 대응 태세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탐지자산과 연계한 7포병여단의 포탄 사격 훈련, K9A1 자주포는 혹한의 날씨 속에서도 목표물을 정확하게 명중시켰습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
육군 2공병여단이 혹한기 파빙과 문부교 구축 도하 훈련을 했습니다. 얼어붙은 강을 깨고 순식간에 교량을 완성하는 장병들의 훈련 현장을 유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자체 제작한 파빙기를 단 교량 가설 단정이 북한강을 휘젓고 다니자 꽁꽁 얼었던 얼음들이 순식간에 깨지기 시작합니다. 교량이 파괴된 훈련 상황. 아군이 강을 건너 이동할 수 있도록 교량 가설 차량과 교량 가설 단정이 신속히 출동합니다. 교절이 하나둘 강 위로 투입되고 이내 1.8m/s의 유속에서도 견디며 100톤의 차량이나 궤도 장비가 이동할 수 있는 부교가 완성됩니다. 교절 32개를 활용한 부교 구축에는 교범상 1시간 30분이 걸립니다. 그러나 육군 2공병여단 장병들은 능숙한 솜씨로 길이 215m의 교량을 1시간 만에 완성시켰습니다. 육군 2공병여단의 혹한기 문부교 구축 도하훈련. 이번 훈련에는 2공병여단 도하중대 장병 80여 명과 교량 가설단정 등 70여 대의 전투장비가 투입됐습니다. 여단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사전 교육을 실시하고 충분한 사전 안내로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이 공병여단 도하중대는 완벽한 결전태세를 갖추어 혹한 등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완벽하게 도하작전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30일부터 2월 17일까지 장병들의 주특기 능력 향상을 위해 훈련한 육군 2공병여단. 여단은 혹한기 훈련을 통해 동계 악조건 상황에서도 다양한 공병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과 태세를 갖췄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
육군 39사단과 경찰, 소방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국가 중요시설 중 하나인 에너지 시설을 지키기 위해서인데요. 조다니엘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경남 통영에 위치한 에너지 시설. 거수자의 침입이 시도되고 미상의 비행물체가 주변을 맴돕니다. 이내 우리 군과 경찰이 출동해 경계태세를 강화하고 시설 방호실의 재민건을 이용해 비행물체를 제압합니다. 지난 15일 육군 39사단은 경남경찰청, 소방본부 등 통합방위를 맡고 있는 유관기관과 함께 결전태세 확립훈련을 펼쳤습니다. 사단은 국가 중요시설을 대상으로 한 테러 발생 상황을 가정, 유관기관과 협조하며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임무 수행 체계를 보완하기 위해 이번 훈련을 펼쳤습니다. 훈련은 테러 주체를 빠르게 식별해 추가 피해를 저지하는 것은 물론 인근 주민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인명구조와 화재 진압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이 밖에도 사단 군사경찰대도 훈련에 참여하며 훈련의 질을 높였습니다.
우리 군과 경찰, 소방은 이번 훈련을 통해 에너지 시설에 대한 방어태세를 완비하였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테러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부대는 우리 사회를 교란하는 위기 상황에 맞서 유관기관과 함께 흔들림 없이 국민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
대한민국 영공수호에 있어 반드시 필요한 존재, 공군 부사관. 입문부터 부사관으로서 정식 임관까지 각 과정들을 연속 보도합니다. 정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45기 공군부사관 후보생들이 기본군사훈련 돌입에 앞서 진정한 군인으로 거듭나기 위한 첫 단계로 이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제각기 다른 스타일과 길이의 머리카락들이 이발사의 손을 거치면서 훈련에 최적화된 짧은 머리로 탈바꿈합니다.
군대에 입대하게 되면서 많은 각오와 노력을 하게 되었는데 이발하면서 더 많은 군인 정신과 훈련에 열심히 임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훈련에 임할 때 좋은 통제관님과 훈육관들의 통제에 따라서 열심히 훈련하고.
여후보생들도 긴 머리가 훈련에 방해되지 않게 단정하게 정리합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머리를 단발로 자르는 여후보생이 복잡한 생각을 가다듬고 앞으로의 각오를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일주일 동안 생각보다 사회에서 되게 편하고 자유롭게 생활했다는 거를 좀 많이 체감할 수 있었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힘든 훈련이 있겠지만 서로 도우고 힘들 거 같이 말하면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시간 빈 더플백을 맨 후보생들이 창고 앞에 줄지어 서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셀 수 없이 많은 상자들이 쌓여 있고 전투복과 전투모 등 각종 물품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후보생들은 대형마트에서 장을 보듯 카트를 끌고 이동하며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의 물품을 하나둘씩 카트에 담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초도보급소입니다. 후보생들은 전투복부터 체련복까지 후보생 생활에 필요한 18가지 품목을 이곳에서 지급받습니다. 보급품 쇼핑을 끝낸 후보생들은 초도보급소 앞으로 이동해 카트에 실린 물품들을 테이블 위에 펼쳐놓고 빠진 품목은 없는지 동기들과 함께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야외 훈련, 실내 이론교육 등 상황에 따라 다른 복장을 착용하기 때문에 보급품을 빠짐없이 수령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이상 없음을 확인한 후보생들은 지급받은 물품들을 더플백에 담아 훈련 기간 동안 자신의 집이 돼줄 생활관으로 이동합니다. 외부에서 가져온 옷들을 고이 접어 상자에 담는 후보생들. 훈련단에선 부대가 정하고 허가한 물품만 사용 가능하기에 보급품과 승인된 물품을 제외한 나머지 사제품은 상자에 담겨 집으로 배송됩니다. 앞서 지난주 모든 행정 처리를 마친 후보생들은 이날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로 단장하며 기본 군사훈련 준비를 마쳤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
2월 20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해외 긴급구호대 일진이 지난 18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서울공항으로 귀국했습니다. 육군 특수전사령부와 국군 의무사령부 장병 49명 등 118명의 긴급구호대는 전쟁 같은 재난 현장에서 8명의 생명을 구조하며 헌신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돕기 위해 사관학교에서 성금 모금 활동에 동참했습니다. 육군 사관학교 총동창회는 2천만 원, 국군 간호사관학교는 373만 6천 원, 해군 사관학교는 538만 원의 성금을 전달하고 깊은 위로를 전하며 피해 지역의 조속한 복구를 기원했습니다.
해병대 사령부가 한국국방기술학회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서에는 해병대의 미래전력 건설을 위한 지식과 정보, 노하우 교류와 상호협력 등 4차 산업혁명 시대 국방과학기술을 접목한 해병대의 혁신을 위한 다양한 내용이 담겼습니다. 공군 1 전투비행단이 전문 셰프를 부대 병사식당에 초청해 특식을 제공하는 행사를 했습니다. 메뉴는 선호도가 높은 장어덮밥이 선정됐으며 셰프가 직접 요리를 선보이고 식당 개선 컨설팅을 지원하며 장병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어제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날이 다시 추워졌습니다. 오늘 아침 어제보다 5도가량 낮게 출발했는데요. 한낮에도 서울이 2도, 대구 7도에 머물면서 춥겠고요. 찬바람의 체감 온도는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특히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전남 해안과 제주에는 초속 20m 이상의 강풍이 불어들겠습니다. 당분간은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하 6도까지 떨어지면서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추위는 모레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영하 6도, 대구는 영하 7도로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3도, 원주 5도, 대구 8도에 머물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한 주간 눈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갈수록 건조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국방백서, 1967년 처음 발간된 이래 우리 국방의 중요성에 대한 국민의 이해와 앞으로의 국방의 방향성과 취지를 담은 책입니다. 한반도의 안보 상황에 가장 위협이 되는 대상을 적으로 규정하고 그에 대한 분석과 대비를 통해 한반도의 평화를 구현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국방백서를 보며 드는 저의 생각을 간략히 정리해보면 실존하는 위협이 한반도에 공존하고 있고 그 속에서 평화를 이뤄내기란 쉽지 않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가정해 그에 대한 준비를 세밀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